안녕하세요. 파워나라의 파워왕 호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펌프회사인 이태리 아노비 제품입니다. 요즘 성능은 어느 정도 나오지만 내구성이 떨어져 오래 쓰지 못하는 중국산 제품이 많은데요. 이 제품은 100% 이태리 공장 생산 제품입니다. 품질이 좋은 부품을 사용하고 생산관리가 그만큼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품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투자 대비 실용성이 높다고 말할 수 있죠. 저렴하지만 오래 쓰지 못하는 브러쉬 타입이나 약한 콘덴서 타입이 아닌 품질도 좋고 내구성도 좋으며 가격도 낮춘 가성비 최고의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도 사용하고 삼상전기만 있다면 개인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사용압력 200바에 유량은 분당 15리터의 모델명 HP200ART 고압세척기입니다. 이 제품은 삼상용 전기를 사용합니다. 보통 가정에서는 220V 단상용 전기를 사용하는데 사용하시는 곳에 별도로 380V 삼상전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주말이나 쉬는 날 차량 세차하시거나 선박의 오염물질 제거, 식품공장, 생산공장 등의 바닥 청소나 장비 제품 청소, 아파트 관리나 요즘 많이 생기고 있는 풀펜션의 관리용으로도 바닥이나 풀장 청소에도 아주 좋습니다. 압력도 충분하고 물량도 많아서 웬만한 세척과 청소는 가능하시다고 보면 됩니다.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디자인도 실내에 사용하거나 사업용으로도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이동 손잡이와 이동 손잡이 고정체를 결합합니다. 이동 손잡이 결합체를 조여줍니다. 흡입호스 어댑터를 연결합니다. 거름망이 있습니다. 배출호스를 연결합니다.
배출호스와 건 손잡이를 연결합니다. 건 손잡이와 랜스를 연결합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조립이 모두 끝났습니다. 디자인이 어떠십니까? 생각나시는 거 있지 않습니까? 바다 동물의 왕, 물의 지배자 상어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세척기가 이렇게 디자인되고 아름답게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용하지 않더라도 집의 장식용으로 놔두고 싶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디자인에 실용성과 편리한 기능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데 차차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삼상 HP200ART 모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상 전원을 연결합니다. 흡입호스와 흡입호스 어댑터를 연결합니다. 배출호스와 본체를 연결합니다. 물이 새지 않게 꽉 조여줍니다. 수도를 열어줍니다. 모터를 작동하기 전에 건 손잡이를 잡고 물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세제를 이용해서 세척하실 때 이곳에 호스를 빼서 사용합니다.
모터의 전원을 켜줍니다. 압력 조절 장치를 이용해서 압력을 조정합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 고압 반동으로 인해 다치실 우려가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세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부하가 걸리면 기기가 자동으로 정지됩니다. 번에 방아쇠를 놓으면 모터가 멈추고 다시 잡으면 가동되는 TST 기능이 있어 모든 고압 세척기의 취약점인 모터 열과 부하를 줄여주고 전기료가 절감되며 소음도 줄어들어 매우 실용적인 시스템입니다. TST 모델은 즉시 자동으로 공급이 차단되고 서서히 모터가 정지가 됩니다. 번에 방아쇠를 놓으면 20초 지연되어 흐르는 압력에 의해 자동으로 모터를 정지시킵니다. 만약 번의 방아쇠를 20초 이내에 다시 누르면 펌프 압력은 즉시 회복되고 전기모터는 멈추지 않습니다. 번의 방아쇠를 누르면 압력이 자동으로 낮아지면서 모터가 가동되고 약간의 지연 후 압력이 회복됩니다.
기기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기기를 건조한 상태로 작동하지 말고 물이 제대로 공급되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손잡이의 모양과 위치, 큰 바퀴로 이동이 편리하고 케이스로 펌프와 주요 부품이 덮여 있어 외부 충격이나 먼지로부터 보호됩니다. 신속하고 부드러운 디자인과 편리한 조작부가 설계되어 실내 보이는 곳에 놓아도 고급스럽습니다. Made in Italy 생산 제품으로 무엇보다 품질과 내구성이 좋습니다. 반고장이 적고 모든 부품 교체가 가능하고 아노비 제품의 보증이 철저합니다. 너무 저렴한 제품은 딱 그만큼만 쓴다는 것 생각하시고 괜찮은 제품, 오래 쓸 제품 HP200ART 이번에 꼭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